안녕하세요. 오늘도 Frillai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FW 컬렉션 리포트예요. 저는 현생에서 스타일 이미지 컨설팅 일을 하고 있는데요. 패션에 대한 정보를 이 채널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이 컬렉션들 지금 리포트들이 뜨고 있는데 보시면서 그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laughs> 저걸 어떻게 입어? 저는 모델들이나 입을 수 있는 옷 아닌가? 맞아요. 맞기는 한데 저는 그래도 그 와중에 현실적으로 코디 가능한 스타일링들만 스크랩을 했고요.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코디 팁들을 같이 알려드릴게요. 보고 나면 내 옷장에 있는 뭘 꺼내면 되겠다, 뭘 사면 되겠다 이런 쇼핑 아이디어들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뽑은 첫 번째 컬렉션은 Michael Kors예요. Michael Kors는 늘 되게 현실적이고 옷장에다 갖다 넣어놓고 싶은 스타일들을 제안하는 contemporary한 그런 브랜드인데요. 일단 이 컬러! 딱 첫 번째부터 그레이가 등장을 하죠. 이번 시즌에 그레이 컬러가 되게 많이 보여요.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도시적이고 시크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컬러죠. 오버사이즈한 manish한 자켓들은 계속 되고 있고요. 두 번째 사진처럼 스커트 단이 뭔가 언밸런스하고 찢어진 듯한 이런 느낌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아방가르드, 아방가르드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 많이 나올 거니까. 숄도 많이 보이고요. 숄과 같은 코트 형태들도 많이 보여요. 그리고 이 자켓 보면 여밈선이 삐뚤어져 있죠. 이것도 아방가르드거든요. 뭔가 틀을 깬 듯한 전형적이지 않은, 디, 않은 디자인들이 이번 시즌에 굉장히 많이 보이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뭐 카멜 컬러는 FW 시즌에 가장 또 많이들 좋아하는 컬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카멜 코트, 오버사이즈, 넓은 어깨, 긴 기장, 오버사이즈의 트렌치 코트 이런 것들은 계속 많이 보이고요. 이 트렌치 코트에 같이 되어 있는 이 타이 느낌 있죠. 이런 것들이 세트로 나와 있는 코트나 자켓들이 되게 많은 것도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코트처럼 코트에 여기 퍼가 이렇게 풍성하게 달려 있잖아요. 이번 시즌에 또 퍼가 중요한 키 아이템이어서 곳곳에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사진도 보면 스커트가 밑단이 언밸런스 불규칙하죠. 이런 스커트 계속 나온다니까요. 못 보던 컬러가 등장을 해요. 보랏빛, 진한 보라색들이 이번 시즌에 종종 보이더라고요. 고급스럽고 귀족적인 컬러라고 해요. 옛날에 보라색이 가장 만들기 어려운 색깔이어서 귀족들만 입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오버사이즈 자켓에 밑단이 언밸런스한 스커트들 이런 거 계속 보이고 있죠.
카키도 눈에 띄고요. 그리고 브라운, 초코 브라운이 이번 시즌의 키 컬러입니다. 기억해주세요. 트임이 있는 펜슬 스커트, 언밸런스한 스커트 이런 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사진에 나와 있는 바지처럼 여기 허리 부분이 이렇게 접혀져 있어가지고, 그쵸? 이런 것도 좀 전형적인 바지가 아니잖아요. 이런 디테일들. 이번 시즌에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미니멀하고 딱 떨어지던 그런 기존의 흐름과 좀 반대되게 뭔가 좀 아방가르드한 요소들이 들어가 있는 옷들이 많이 보이는 게 특징이에요. 가죽 소재들은 뭐 에프더블유의 단골 아이템이기도 하고요. 오버사이즈의 이 박시한 가죽 자켓은 개인적으로 저도 갖고 싶네요. 이번에는 셀린이에요. 근데 제가 말씀드릴 게 이게 셀린이 이천이십오 년 에프더블유가 아니고요. 사실은 이천이십육 년 에스에스 컬렉션이에요. 지금 패션의 흐름을 너무나 잘 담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두 번째 사진의 재킷 보이죠? 여밈이 삐뚤어져 있는 것 같은 자켓들이 보인다고 했잖아요. 음, 승마바지 느낌이 나는 배기하게 떨어지는 팬츠들도 지난 시즌에 이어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레드 컬러가 이번 시즌 키 컬러예요. 키 컬러. 그래서 저도 입었답니다. 빨간색 포인트가 곳곳에서 많이 보여지는데요. 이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 게 이 빨간색이 이렇게 옷으로 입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가디건처럼 이렇게 걸쳐 입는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저도 오늘 이렇게 베이지색 스커트랑 같이 입었는데 레드가 베이지랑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그리고 이 사진에서 보면 가디건인지 뭔지를 어깨에다 이렇게 막 삐뚤게 둘렀죠. 삐뚤어지는 거 아방가르드. 아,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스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뭔가 한껏 멋을 더했는데 네이비 코트에 네이비 스카프를 탁 이렇게 해서 마치 하나의 디자인인 것처럼 연출한 것들, 그리고 이런 빨강색을 스카프 포인트로 이렇게 액센트를 주는 것들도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유니크한 스타일링을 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 사진 보면 파란색 스카프를 마치 터틀넥처럼 연출한 것들, 이런 것들도 꼭 따라해봐야겠어요. 파란색 가디건을 코트에 걸친 것도 너무 예쁘죠. 원색 니트나 가디건 같은 거 이번 시즌에 코트 위에 걸쳐보세요. 그리고 이 초코 브라운 컬러가요, 쿨 톤들한테도 어울리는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블루랑 되게 잘 어울려요. 어, 이 스카프를 이렇게 연출한 것도 너무 멋있죠. 그리고 가죽 자켓인데 소매 부분을 접었을 때 이렇게 체크 패턴이 보이는 것들, 이번에는 프라다예요. 프라다. 포멀한 블랙 원피스로 컬렉션을 시작하더라고요. 스텐 카라넥 같은 걸로 엘레강스하고 포멀한 기본 블랙 원피스가 좀 눈에 띄었고요. 근데 몸에 이렇게 딱 붙지 않고 살짝 항아리 느낌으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들이 보이는 게 특징이었어요. 두 번째, 빨간색. 빨간색 나왔죠. <laughs> 빨간색 풀오버인데 롱기장으로 나오는 풀오버들이 이번 시즌 또 많이 보여요. 그래서 풀오버를 안에 셔츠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좀 캐주얼하게 연출하는 것들, 이런 느낌들도 많이 보이고, 세 번째 사진은 하, 저의 최애 pick 중에 하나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초코 브라운의 민트 매칭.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초코 브라운이 좀 cool tone brown이다. 그래서 민트 컬러랑 매칭을 하니까 너무 세련되고 시크하지 않아요? 하, 꼭꼭 입어주세요. 저도 입어보려고요. <laughs> 그리고 fur, 퍼가 되게 이번 시즌은 키 아이템이다. 여기 자켓에도 이렇게 fur 장식 보이고 있죠. 이 허리 부분, 이 허리 부분이 저런 걸 paperback 팬츠라고 해요. 확실히 전체적으로 미니멀하지 않아요. 조용한 럭셔리, 꾸안꾸, 이젠 꾸꾸꾸, 아방가르드. 굉장히 girlish한 무드예요. 미니스커트에 남자친구 자켓을 뺏어 입은 듯한 이런 girlish한 무드들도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리본 디테일, 사랑스럽고 여성스러운 느낌도 이어지고 있고요. 벨트를 이용해서 조이는 이런 디테일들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 얇은 가죽 벨트 <laughs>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아, 이 컬러 매칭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인색과 하늘색 이런 컬러 매칭. 제가 완전 좋아하는 스타일이 이 스타일인데 되게 하늘하늘한 실키한 블라우스에 가죽 스커트, 막 소재가 대비가 생기면서 여성스러움과 시크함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저는 요렇게 이번 에프더블유에 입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진도 오버사이즈의 박시한 코트인데 단추가 되게 특이하죠. 그래서 미니멀과 멀어졌다, 장식적이고 옷들이 나오고 있다. 이번에는 스텔라 맥카트니입니다. 스텔라 맥카트니 같은 경우는 뭔가 성공한 도시 여성, 이번에는 더 그래. 진짜 완전 성공한 언니 느낌이야. <laughs> 파워 숄더. 제가 이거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짜잔, 요거 요거 요거. 이 옷이 제가 이십 대 후반, 십칠 년 전 그때 샀던 옷인데 마준가에서 나왔던 옷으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어깨 패드가 이렇게 두껍게 있고 셔링이 이런 식으로 좀 잡혀있는 되게, 되게 몸매가 예뻐 보이는, 되게 잘 입었거든요. 근데 이게 돌아왔어. 딱 이거. 딱 이게 돌아왔어. 파워 숄더, 어깨 패드, 그리고 제가 말한 아방가르드한 이런 언밸런스한 주름이라 이런 것들이 돌아온 거죠. 유행은 진짜 한 십오 년 주기로 돌아오나 봐. 제가 시장조사 겸 이제 동네에 몰을 돌았는데 이렇게 비대칭적인 주름이 잡혀있는 살짝 아방가르드한 느낌의 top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몇 개 샀어요. 자라에는 이렇게 딱 요렇게 생긴 power shoulder top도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저지 소재 power shoulder top이나 원피스뿐만이 아니라 카라티에도 파워 숄더 패드를 넣었어. 이것도 인상적이더라고요. 어깨 패드를 엄청 키우고 밑으로 갈수록 좀 좁아지는 역삼각형 실루엣으로 만들어서 파워 당당한 어떤 이런 실루엣 연출도 되게 인상적이고, 어, 비율을 깨버리는 로우 웨이스트까지 당당한 현대 여성의 이미지를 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요. 후드에다가 와이드한 힙합 바지 같은 <laughs> 팬츠 이런 것도 멋진 언니의 딱 스타일링이잖아요. 그리고 bulky한 꼭 큰 퍼, 후드의 자켓, 레이스 레깅스, 레이스 원피스 이런 것도 되게 오랜만에 돌아온 것 같은데 어쨌든 공통적인 거는 레이스지만 여성스러움이 아니라 되게 중성적인 느낌으로 어, 스타일링을 했다는 거예요. 레이스 레깅스에 막 후디, 레이스 원피스인데 파워 숄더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멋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는 이렇게 블랙, 그레이, 베이지가 확실히 대세예요. 이번에는 샤넬입니다. 샤넬. <laughs> 샤넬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컬렉션과 다르게 러블리, 로맨틱, 여성 여성 이런 이미지로 표현을 했는데요. 일단 이 샤, 샤가 되게 중요한 소재로 등장을 해요. 옷에 이렇게 샤가 레이어드 되어 있어서 로맨틱한 무드를 더 강조한 것들. 컬러는 뭐 블랙, 아이보리, 핑크 이렇게. 그리고 프릴을 여기 목에다가 이렇게 이런 것들로 더 로맨틱함을 강조를 했고요. 그리고 진주 목걸이들이 주렁주렁한 것도 모자라서 아예 진주 이 백인지 크로스 특이하지 않아요? 그리고 리본 같은 것도 굉장히 로맨틱하고 여성스러운 무드를 강조한 것 같아요. 캉캉 프릴, 이런 샤, 뭐 시스루한 레이스, 그리고 왕리본, 보타이 큰 거를 한다든지 프릴이 막 이렇게 달려있다든지 적재적소에 스타일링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성스러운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리본, 보타이가 있는 하늘하늘한 블라우스를 하나 장만을 하셔서 이렇게 manish한 자켓하고 mix and match 하셔서 입으시면 여성스러우면서도 시크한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미우미우입니다. 미우미우는 아, 이걸 몇 년대라고 해야 될까요? 저 모자는 이십 년, 삼십 년대 샤넬이 등장했던 <laughs> 시기에 파리의 여성들이 저같이 이렇게 짧은 보브컷을 하고 썼던 그런 모자예요. 그리고 옷들도 보면 할머니 옷장에 있을 것 같은 <laughs> 레트로적인 감성이 있는 그런 컬러감과 실루엣들이에요. 브로치 장식까지 했어. 퍼도 뭔가 할머니한테 물려받았을 것 같은 밍크, 내추럴한 색상의 이런 것들이 좀 특징이더라고요. 팔에 이렇게 퍼 하나씩 이렇게 딱 들고 있는 것들이 좀 인상적이었어요. 뭔가 대대손손 물려받았을 것 같은 그런 클래식한 아이템들을 적재적소에 이렇게 같이 매칭해서 연출하는 것도 이번 시즌에서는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일 거다. 그리고 그렇게 가디건을 이렇게 까. <laughs> 사실 이거는 에프더블유에 그렇게 유용하진 않거든요. 내가 FW 어떤 파티에 간다면 니트 가디건을 이렇게 까서 오프숄더로 하, 하는 거 한번 도전해보세요. <laughs> 파티 갈 일 있으신 분들. 여기 맨 마지막이 이제 미우미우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데 완전 딱 본인 옷 같지 않아요? 그쵸? 딱 본인 스타일로 컬렉션을 하셨어. 이번에는 더 로우입니다.
가장 요즘 스타일이면서도 미니멀하고 고급스럽고 갖고 싶은 이 의자에 올려져 있는 니트 컬러도 보이죠? 블랙, 레드, 그레이, 이번 시즌의 기본템으로 갖고 계시면 좋은 컬러고요. 빨간색 목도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큰 가죽 가방, 어, 저 갖고 싶네. 비싸겠지? 그리고 위아래 tone on tone으로 밝은 베이지, 어두운 베이지 이런 식으로 매칭한 스타일링도 너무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고요. 그쵸? 여기도 카키와 브라운의 이런 컬러감들, 가을 뮤트이신 분들, 그런 분들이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블랙, 화이트 같은 grayish한 베이지를 포함해서 무채색에 가까운 이런 스타일링도 많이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어쨌든 상의는 오버사이즈로 입고 하의는 펜슬 스커트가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허리에 벨트를 쫙 조이는 이런 연출도 여기서도 많이 보이고 있어요. 이번에는 랄프로렌이에요. 랄프로렌은 이제 뭐 클래식 브랜드의 뭐 대명사라서 실제로 아이템 하나하나가 옷장에 있으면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아이템들인데, 눈에 띄는 건 이 샬랄라한 프릴이 많은 블라우스. 다른 아이템들은 뭐 manish한 딱 떨어지는 자켓, 모직, 슬랙스 다 남성적인 착장들인데 거기에 프릴이 있는 블라우스 하나만 같이 mix and match를 해줘도 로맨틱 시크, 여성스러움을 잃지 않은 세련됨 이런 걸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가죽 뷔스티에 같은 것도 포인트 아이템으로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되게 manish하죠. 심지어 넥타이까지 맸잖아. 체크 원피스죠. 여기 또 잊지 않고 가죽 벨트 둘러줬고, 스커트 제가 말한 대로 밑단이 언밸런스하게 커팅이 돼서 아방가르드함도 놓치지 않았어요. 그리고 무스탕도 많이 보이고, 여기도 이제 아까 셀린에서 말한 것처럼 baggy한 승마바지 같은 실루엣 나와 있죠. 이번에는 세련된 현대 여성의 이미지를 잘 나타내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두, 두 번째 이 원피스 보면 위에도 아방가르드하고 스커트도 아방가르드하고 도대체 뭐 어떻게 생긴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연출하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옷들, 이런 옷들이 많이 보이는 게 또 특징이었고, 여기도 레드 포인트 보이고요. 그리고 스커트인데 주름이 되게 풍성한 스커트들도 많이 보여요. 벨트 허리에 했죠. 이 마지막에 두 사진 보면은 이것도 되게 특이하죠. 이런 아방가르드한 디테일들 이런 거 놓치지 않았어요. 직각 어깨에 박시한 자켓이라든지 뭐 초코 브라운 컬러들 보이고, 밑단에 주름이 굉장히 풍성한 풀 스커트, 모카 컬러, 그레이, 그리고 니트와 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코디한 거. 마지막에 원피스에 보면 비정형적인 카울넥과 자연스러운 셔링이 잡혀있는 아방가르드한 원피스. 저런 원피스가 뱃살도 가려주고 날씬해 보이고 예뻐. 이번에는 토템이에요.
토템도 요즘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들 하시는 브랜드잖아요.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시크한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일단 컬러가 여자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버터 옐로우에서 그라데이션이 된 것 같은 되게 따뜻한 밝은 베이지 컬러들이 세련돼 보이고 이 전체적인 tone on tone 느낌이 예쁘죠. 베이지랑 블랙을 같이 매칭을 하면 또 되게 안정적이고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오버핏이고 박시한데 다른 어, 컬렉션들에 비해서는 흐르는 듯 떨어지고 훨씬 편안한 실루엣을 연출한 게 특징이에요. 물론 블랙과 그레이도 놓치지 않았어요. <laughs> 이 원피스 셔츠 원피스인데 뭔가 이쪽에 비대칭적인 주름이 잡혀 있어서 되게 세련돼 보이는, 저 너무 예쁜 것 같고, 그리고 직각으로 떨어지는 오버사이즈의 자켓도 물론 놓치지 않았죠. 그리고 그레이 컬러, 밝은 아이보리 컬러. 마지막으로는 아워레가시라는 브랜드인데 되게 엠지 느낌이 <laughs> 물씬 나는 브랜드인데 발토시, 저거 내가 고등학교 때 했던 것 같은데 발토시에 주름 스커트 이런 거, 그쵸? 그리고 허리에 벨트 조이는 거는 물론 똑같고요. 그리고 머플러인지 뭔지 알 수 없는 이런, 이거 뭐라고 하죠? 이런 것들도 많이 보여주고 컬러도 블랙, 그레이, 카키 같은 좀 무채색의 자연스러운 컬러들을 매칭을 해서 너무 fancy하진 않은, 하지만 시크한 그런 스타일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 바지는 전체적으로 되게 오버핏이 많고 그리고 살짝 아방가르드한 요소들을 요소 요소에 놓치지 않고 넣어줘서 뭔가 기본템인 것 같지만 뭔가 엣지가 있는 이런 스타일을 좀 추구하는 것 같죠. 주름이 자연스럽게 잡히는 저런 부츠 같은 것들도 이번 시즌 트렌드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스크랩한 브랜드는 여기까지고요. 어떠셨어요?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브랜드가 가장 좀 와닿았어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보시면서 어, 이 아이템 하나 사야겠다, 혹은 이 아이템 집에 있는데 꺼내야겠다, 이런 아이디어가 드신 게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너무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어, 앞으로 가을 쇼핑이나 옷 정리할 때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컨텐츠였기를 바라고요. 날씨가 아직 너무 덥지만 이러다 또 금방 가을이 온답니다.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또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